안녕하세요, 고독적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, 개밭으로 지금 왔어요. 또 개랑도 놀아주려고. 근데 우리 집 요 시골집인데, 예, 요 대문 앞에 귀여운 청개구리가 있네요. 예, 청개구리 말 안 듣는데 얘는 말 잘 듣는지 모르겠네. 예, 예. 청개구리가 말 안 듣기로 유명하잖아요. 예, 말 잘 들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, 예, 이 뭐 야생화 같은데 이렇게 올라왔어요 지금. 예. 전혀 뭐 관리를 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기 때문에, 예, 풀도 안 베고 그냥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. 예. 요 청개구리 오랜만에 또 보고 귀여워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. 예. 여러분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예. 돌려버리네요 얘가. 아, 좀 쳐다봐. 오, 다시 올라왔다. 와, 대박. 아, 너무 귀여운데. 예. 청개구리가 너무 이뻐요. 좀 얼굴 쪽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한번 찍어볼게요. 이히히, 데리고 가서 키우고 싶네요. 그건 제 욕심이니까 그건 또 안 되겠죠. 그냥 이렇게 보는 걸로만 만족할랍니다. 얘는 뭐지? 얘는 뭔가요? 권총이 있네요. 청개구리가 혹시 잡아먹으려나? 오, 얘 잡으려고 얘가 왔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일단 <clears throat> 둘이 대치 상황입니다. 오, 전 몰랐어요. 이게 권총이 또 있는지. 얘 이름 근데 뭔지 모르겠네. 둘 다 얼음처럼 얼었습니다. 꼭 얼음땡 하는 것처럼. 얘네들 봐봐요, 얼었어요. 곤충도 볼게요. 얘 뭔지를 모르겠네, 이름을. 제가 곤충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어요. 얘는 이렇게 생겼고. 아무튼 오늘 귀여운 청개구리를 만나서 너무 기뻤습니다. 얘 또 다음에 또 시골 풍경 이쁜 거 있으면은 찍어서. 뭐야, 얘 겁대가리 상태겠는데? 파리 같은데. <laughs> 오, 파리, 오, 오, 잡아먹었다. 대박. 우와, 진짜 금방 겁대가리 없는 파리, 작은 파리가 개구리 머리에 앉았다가, 예, 바로 골로 갔습니다. 우와, 대박. 예. 와, 오늘 대박이네요. 어쨌든 또 다음에도 또 시골에 좋은 풍경 또 이쁜 풍경 있으면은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안녕.